네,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매 맺는 신앙의 삶. 봉사, 선교, 순교. 할렐루야. 세월이 이수와 같이 빨리 흐릅니다. 우리나라 이 복음 전파의 역사가 한 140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1885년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목회자로서 우리나라의 첫 발을 내딛는 그 선교의 복음의 전래 시간이 시작된 이후로 한 140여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얼마나 많이 축복해 주셨는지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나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 청산교회도 6.25 전쟁 이후에 북한 땅이었다가 남한 땅으로 된 이 수복지역, 이 연천 땅, 이 청산에 1956년 8월 4일 교회가 설립이 되어서 이제 올해로 69년, 내년도면은 70주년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 벅찬 일입니까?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가 140년밖에 되지 않는데 우리 청산교회가 그 절반인 70년이 됐다라는 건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예. 그런 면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이 조그마한 이 대한민국, 이 한반도에 있는 이 땅, 그 중에서 우리 북쪽 땅끝에 해당하는 이 연천 땅에서 우리 청산교회를 70년 가까이 지켜주시고 또 2025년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우리 삶의 모든 것, 또 사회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시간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 열매를 원하게 됩니다. 자, 씨를 뿌렸으면은요, 그 씨가 봄에 씨를 뿌리면은요, 여름을 통과하여서 햇볕을 받고 양분을 받아서 그 줄기가 자라고 잎이 무성하고 그러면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연의 이치고 법칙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 삶에 있어서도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열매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요. 크게 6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배, 말씀, 기도. 이게 이제 세 가지가 지난 시간에 우리 지난주에 했던 것이고, 오늘은 그 이어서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봉사, 선교, 순교. 할렐루야. 그러니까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6가지 중에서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신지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는가. 또 말씀, 이 묵상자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고 있는가. 저는 이 순발력은 없어도 이 꾸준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100m 달리기 선수는 아닌데 42.195km 마라톤 선수처럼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고등학교 때 학교 선생님이 일기를 써라. 일기를 쓰는 것이 너희들에게 좋다라고 해서 일기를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아니, 썼어요. 썼어요, 일기를. 지금도 써요. 물론 뭐 매일 못 쓸 때도 있지만 그래도 며칠에 한 번씩 꾸준하게 계속 씁니다. 2000년도에 예수전도단 직장의 DTS를 받았을 때 말씀 묵상을 해야 된다. 그 말씀 묵상이 신앙인으로서 중요하다라고 해서요. 예, 말씀 묵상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했어요. 지금 몇 년 됐죠? 25년. 25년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름대로 은사를 주시고 하시는데 저는 포기하지 않고 하는 은사를 주셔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묵상이 그 당시에는 무슨 유익이 될까? 이것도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 매일매일 어떻게 말씀 묵상하는가 했는데 그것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고요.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또 목회자로서 말씀 연구에 있어서 중요한 그 뼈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기도자의 삶. 하나님께서 특별히 내년도는 우리 교회가 설립 70주년이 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의 열매라는 사실입니다. 기도의 열매. 우리가 60주년 때는 말씀으로서 우리가 정교인 성경 필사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기도로서 우리가 기도의 열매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1000번째 기도운동, 예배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아침이나 점심이나 저녁 때에 30분 이상 교회 본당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또 1000번째 기도 용지를 이렇게 작성해서 뒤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기도의 단을 쌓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기도의 열매를 원하신다. 기도자의 열매를 원하신다. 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것에 이어서 봉사와 선교와 순교의 열매를 우리가 맺어야 됩니다. 먼저 봉사의 열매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영적 열매를 우리가 맺어야 되는데 바로 오늘 첫 번째 말씀하고 있는 열매는 교회 봉사의 삶의 열매입니다. 이것은 봉사자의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 봉사의 삶, 봉사자의 열매. 여러분, 어렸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어렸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 어머니 품속에서 젖을 먹고요. 그냥 울고 방긋방긋 웃고 할 수 있는 것이 그 부모님의 품속에 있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라나서요, 100일이 되고 돌이 되면은요, 그 아기가 기어다니고 이제는 이제 서는 단계가 이르고요. 그러면서 좀 있으면은요, 막 활동 범위가 넓어집니다. 막 여기저기 뛰어다니고요. 그러다가 학교에 다니게 되고요. 또 점점 점점 청소년과 청년의 시기를 거칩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모든 부모들이 기쁨을 느끼게 되고요. 그렇게 건강하게 자라나는 자녀들을 보면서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그 각 시기별로 해야 될 그 단계를 하지 못하면은요, 부모는 근심이 되는 것입니다. 아이가 이상하게 기어 다녀야 되는데 기지도 못하고, 또 이렇게 일어서야 되는데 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또 말도 못하고, 가만히 그냥 누워 있어서 눈만 껌뻑인다라고 한다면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이제 장애 후 그런 자녀들을 있는 그 부모님들이 있는데요. 그 부모들의 마음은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그런 인터뷰를 봤는데 자녀보다 하루 더 많이 살 수 있도록. 그러니까 너무나 속상하고 힘드니까요.
그 자녀 뒷바라지 다 하고 그 장애인 자녀가 죽으면 자기는 그 다음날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얼마나 이 장애인을 두고 있는 부모의 마음이 아프고 자신의 모든 삶이 희생하면서 고난의 그 길을 걸어왔습니까? 이처럼요, 자녀가 그 자라나는 성장해야 되는 그 단계를 하지 못하고 계속 누워 있다면 부모는 근심이고 걱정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눈으로 본다면은요, 믿음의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볼 때 그들이 예수님을 믿은 지 1년 됐고 2년이 되었는데 아직도 눈만 껌뻑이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신앙생활을 5년, 10년, 20년 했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다고 다고 하면서 아직도 제자리에 누워있는 그런 어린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육적으로도 성장해야 되듯이요, 영적으로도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요, 미직지근한 것이 없어요. 차든지 덥든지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성장해야 되고 자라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교회에서 성장하고 자라났을 때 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흔히 자녀들 크면은요, 철이 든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무엇이죠? 처음에는 나 혼자 나 자신밖에 없었지만 이후에는 부모님을 생각하고 그 은혜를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뭔가 굳은 일이 무엇인가 하면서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점심 식사가 맛있다고 해요. <laughs> 예, 완전히 부모님이 해준 밥상, 시골 밥상이죠. 그 밥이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집니까? 누군가 봉사하고 헌신하는 분이 있어요. 아, 교회 보면은 이렇게 막 낙엽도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 화장실도 이렇게 되어 있고, 아니 우리 교회 사찰 집사도 없는데 누가 이렇게 치우지? 누가 할까요? 헌신하는 누군가가 있는 거예요. 헌신하는 누군가가 있는 거예요. 아, 노인분들 막 거리에서 막 5m, 10m도 걷지 못하고 지팡이로 그냥 쫄뚝쫄뚝 걸으면서 오는데 어떻게 이 언덕에 교회에 오지? 누군가 차량 봉사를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요, 이렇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다 사랑이 빚진 자입니다. 여러분이 처음서부터 아주 성장한 모습으로 어른의 모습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로 갓 태어나서 누군가의 보살핌에 의해서 지금까지 온 것입니다. 여기 서 있는 저부터도요, 지금까지 제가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섬겨주고 봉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분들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야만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재판 요즘 이런 것들이 인터넷에 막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특전사 사령관인가요? 그분이 탁 얘기하는 게, 내가 충성하는 사람은 하나님, 첫째는 하나님이고 둘째는 국민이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첫째 충성해야 될 대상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인간에게 잘 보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요, 그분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젖을 먹었으면 젖을 떼야 돼요, 안 떼야 돼요? 예, 젖을 떼고 이제는 단단한 음식을 먹고요, 더 큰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봉사자의 열매를 맺기를 축원합니다. 다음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는 무엇입니까? 선교자의 열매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5장 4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다음으로 맺어야 될 열매는 전도 선교의 삶입니다. 바로 선교자의 열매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전도 선교의 삶, 전도자의 열매.
여러분, 우리나라가 미국 다음으로 무엇을 잘한다고요? 선교를 잘한다. 예전에는 이제 2등이 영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영국은 지금 그 이슬람 사람들을 이민 정책을 받아들여서요, 이제는 오히려 기독교가 다 사라져가고요, 그 화려했던 기독교 교회 건물들이요, 술집으로 바뀌고 있고, 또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고 있고, 그렇게 오히려 복음을 전해줬던 영국이요, 퇴화돼서 복음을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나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나라 정말 뭔가 하면은 정말 화끈하게 하죠. 화끈하게 해요. 미국인이 한국 와서 제일 먼저 배우는 단어가 뭐라고요? 빨리. 근데 빨리도 한 번도 아니고 빨리빨리입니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보고 놀라는 게 무엇이냐면 주여 삼창하는 걸 보고 놀란다고 합니다. 기도합시다 그러는데 갑자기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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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는데 이 서양 사람들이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뭐 하는 걸까? 주여 삼창도 정말 우리나라만이 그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그 모습이라고 합니다. 또 어떻게 해야죠? 찬양할 때는 가로로, 기도할 때는 세로로, 십자가를 그리면서 합니다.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우리나라 사람이 하는 거예요. 못 느끼는데 서양 사람 뒤에서 보면은요, 모두가 다 찬양할 때는 이러고 있고요, 기도할 때는 이러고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서양 사람들 그렇게 잘 안 한대요. 우리나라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뜨거운 열정이 있는 거예요. 뜨거운 열정. 여러분, 베드로 보십시오. 이 사도 베드로, 어부 출신이고 성격이 얼마나 불같습니까? 예수님을 보자, 예수님이다 하니까 그냥 배 타고 가면 될 거 그냥 물속에 뛰어들어서 막 수영으로 막 헤엄쳐 가잖아요. 그러한 뜨거운 열정, 비록 실수가 많고 나중에는 그 여종한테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배반하는 그러한 연약함을 보였지만요, 하나님께서는 그 베드로의 뜨거운 마음, 순수하고 뜨거운 열정을 기뻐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얼마나 여러분 가난하고 서름에 찌드는 이 나라 아닙니까? 1000년 동안 중국의 지배를 받았고요, 100년 동안 몽고의 지배를 받아서 제주도는 그 말 키우는, 조랑말 키우는 그런 장소로 되지 않았습니까? 또 일본에게는 36년 동안 식민지로서 나중에는 언어까지 빼앗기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나라가 140년 전 복음이 들어오고요, 이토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나라가 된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너희들의 뜨거운 열정, 그 마음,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정말 이제는 미국을 넘어서서 미국 사람들이 가지 못하는 그 지역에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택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요, 복음 전하러 갈 때 그냥 해외여행 가듯이 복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목숨을 걸고서 가야 되는 지역만이 남았습니다. 공산주의 국가라든지 그 독재 국가, 이슬람 국가, 뭐 아프리카 오지, 하여튼 그러한 목숨을 걸어야만 갈 수 있는 곳만 아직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데 누가 간다고요? 우리나라 사람이 간다니까요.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서요, 어느 계절이든지 잘 버텨요. 아프리카에서도 남극이나 북극 그 추운 동토의 땅에서도 누가 갈 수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이 갈 수 있다고요. 우리나라 사람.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는 직접 나가는 선교사라 되든지 아니면 직접 나가지 못하더라도 후방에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아무리 시골에 조그만 교회라도요, 직접 파송은 못할지라도 후원을 조금씩 다 해요. 다 해요. 어렵고 힘들다라도 다 해요. 왜요? 우리나라는 이만큼 복음이 빚진 나라이기 때문에 그 복음에 대한 열정, 전도와 선교에 대한 열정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같은 문화권, 언어권에서 전하는 것을 전도라고 하고요, 또 언어가 다른 그러한 문화권에 전하는 것을 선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도나 선교는 똑같이 예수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복음이 전파되는 모습을 보면 어디서부터요? 가장 가까운 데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온 유대, 그 다음에 사마리아 땅끝으로 넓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은 누구일까요? 여러분의 가정입니다. 사람의 원수가 누구라고요? 자기 집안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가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요. 예. 여러분이 한 몸이 될 수도 있고 영원한 원수가 될 수 있는, 남남이 될 수도 있는 그 배우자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줄 수 있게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걸 쓰세요. 쓰세요. 그 얼마 안 되는 집, 얼마 안 되는 돈 그냥 어설프게 남겨줘서 자녀들 그냥 피 터지게 싸우게 하지 마시고요. 너희들 예수님 잘 믿어라. 그리고 뭐 손주들 대학 들어갈 때 좀 입학금도 대주고 또 집 살 때 좀 이렇게 해주면서 좀 평상시에 좀 많이 베푸세요, 자녀들에게. 그러면서 야, 나는 소원이 하나가 있다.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이 내가 소원이다. 내가 예수님 믿는 것이 소원이다. 내 아들이 집사, 장로가 되는 것이 소원이다. 라면서 격려해 주시고요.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웃에게도 복음을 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시에 있는 사람이 시골에 올 때 제일 먼저 여러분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담을 쌓는 거라고 해요. 담을 쌓는 거. 시골 사람들은 담을 안 쌓는데요. 근데 도심에서 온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담 쌓는 거래요. 담을 쫙 쌓고 그 뭐 할까요? 땅 찾기를 한대요. 땅 찾기. 예전에 새마을 운동하면서 막 이 형님 동생 할 때는 이 마을을 위해서 막 자기 땅을 막 내놓습니다. 그러면서 막 자기 땅에 막 길로 들어가 있고 막 그래요. 요즘은 이제 나라에서 이제 다 정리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도심에 있는 사람이 시골에 오면은요, 땅 찾기 하고요, 벽 쌓고 이웃들과 그렇게 등을 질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제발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은 동네 사람하고 싸우지 마시길 바랍니다. 전도는 못할 망정 왜 싸웁니까? 어떤 경우는 저한테 피드백까지 와요. 거기 누구누구 있죠? 저한테까지 피드백 와요. 얼마나 답답하면 그러겠어요. 얼마나. 여러분, 부침개라도 한 장 하시면 그 이웃과 나눠 먹고요. 평상시에 좀 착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쌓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 전도와 선교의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바로 복음 증거의 사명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왜 아직까지 살아있죠? 건강해서요? 죽지 못해 살아요? 왜 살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는 단 하나, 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세가 120세에 죽었을 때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 말씀합니다. 모세가 뭐 병이 들어서 죽은 거예요?
사명이 끝나서 죽은 거예요. 사명이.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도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살아가는 것인데요. 여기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의 사명 중에 하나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복음을 증언하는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이 아직 살려두신 이유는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살려두신 거예요. 가족들, 이웃들, 주변에 있는 영혼들, 여러분을 통하여서 복음 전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는 무엇입니까? 순교자의 열매입니다. 시편 116편 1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도 믿는 진리는 딱 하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끝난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죽음은 이 땅에서의 삶은 끝이지만 죽음 이후에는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영생의 삶, 천국의 삶이 기다리고 있고, 예수님을 거부한 자들에게는 영원한 영벌의 삶, 지옥의 삶이 기다리고 있다고 성경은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의술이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한다 할지라도 사람의 연수는 100세 안팎이 될 것입니다. 누구나 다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 죽음을 맞이해야 됩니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순교의 삶. 순교의 삶. 한 번 이 땅에 태어났다면 우리가 순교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직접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가 순교를 당하는 그러한 직접적인 순교도 있지만 예수님 믿는 신앙으로 살면서 죽는 그런 순교적 삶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를 세웠을 때요, 12 제자 중에 한 명을 세우지 않고 바로 7 집사 중에 하나인 스데반을 세웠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물론 이 사도로서 또 목회자로서 해야 될 그런 사명이 있지만은 평신도로서 일반 사역자들에게 그만큼 더 큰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순교자 집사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죽음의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사도 바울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하여 신약 성경의 절반가량이 기록이 되었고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에게, 로마에게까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마지막을 어떻게 마무리를 하고자 하십니까? 예수님 복음 전하면서 순교의 열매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